오늘 진부한 컨텐츠로 찾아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콩입니다. 여기 인생집 안암점에서 이렇게 점보도시락 먹방 해볼 건데요. 소문 듣기로 역시 크죠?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 <laughs> 스프, 스프 진짜 커요. 와, 이거 와, 신기하네요. 이 층으로 자, 총 여덟 개 있습니다. 팔 인분이네요. 정말 맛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역대급으로 먹어보겠네요. 아, 여기 라면 스프 후레이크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수전증 아닙니다. 오, 야, 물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이게 몇 리터입니까? 세수해도 되겠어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주 감사드립니다. 뚜껑 덮고, 자, 한 오 분 정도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전보도시락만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한번 시원하게 한잔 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또 미세먼지 한잔 하겠습니다. 자, 오, 뜨는 소리 들리셨나요? 이거 물 아니고요. 딱 두 잔만 마시겠습니다. 자, 반가운 마음에 시원하게. 오, 이게 이 정도 반 이상. 제콩 여러분들 미세먼지 드링킹 할 건데 제 구호 처음으로 공개하겠습니다. Singing together! 너무 시원하고 역시 인생집의 술은 달고 맛있네요. 정말 깔끔하고요. 이 세로를 마시다 보면 이 전보도시락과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헛소리를 또 하네. 물, 물 좀 주라. 제가 이거 일회용품 쓰면은 또 안암동 환경 돼가지고 일회용품은 없애서 쓰지 않으려고 하고요. 저 이제 환경을 좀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일회용품보다는 아무래도 다회용품, 유리컵을 주시는 거죠. 유리컵으로 마시겠습니다. Thanks. 谢谢. 중국인 아닙니다. 시원하게 또 물도 마셔보겠습니다. 오, 이거 완전히 큰일 났다. 이야, 이거 뒤집어야 돼. 아직 안 익었어요. 뒤집, 와, 이게 잘 안 잡히네요. 제가 젓가락질 고수인데 젓가락질만 제가 어? 엄청난 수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아까 처음에 뜨거운 물이었는데 계속 뜸들이다가, 영상 촬영하는 거 뜸들이다가 결국에 물이 다 식었습니다. <laughs> 환경 호르몬 내가 다 드링킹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인생집 고대 안암점에 오시면 저랑 친구가 될 수 있으니까 <laughs> 많이 오세요. 네? 제가 아주 재밌게 가능합니다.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진짜 맛있네요. 도시락이 맛이 어떠냐면 그 인스턴트 <laughs> 맛이긴, 맛이긴 한데 맛있어요. 약간 왕뚜껑 맛도 비슷하고요. 아, 진짜 맛있네요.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천천히 먹어 형.
너무 맛있어. 음, 제가 별명이 안암동 진공청소기거든요. 흡입했습니다. 더 가보겠습니다. 이 앞접시로 쓸 수 있는 이 뚜껑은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와, 면발 장난 아니에요. 와, 음, 국물. 아, 우리 인생 콩나물국밥에 밀려요. 저희 인생 콩나물 <laughs> 제가 만든 게 더 맛있네요. 자, 우리 제콩이 여러분들 인생 콩나물국밥 드시러 한번 오세요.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 야, 이게 진짜 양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약간 친구들끼리 어디 놀러 가서 이거 하나 갖고 가잖아요. 바로 인싸되면서 엄청 맛있습니다. 양도 많고. 이 점보도시락 가격 정보를 지에스 편의점에서 팔천오백 원이었어요. 요즘 뭐 당근마켓에서 사는 경우도 있던데 그거는 이제 뭐 좀 더 붙여서 파시기도 하더라고요. 음, 와, 진짜 오랜만에 라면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장난 아니에요. 음, 와, 음, 와. 이 점보도시락, 이 라면만 먹기가 조금, 어, 좀 심심하네요. 우리 멤버분들 제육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여기 인생제육 맛집이거든요. 제육볶음인데, 음, 직접 고기를 썰고 직접 만든 양념으로 불맛을 가미했다고 뭐 <laughs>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것까지만 먹고 제육이랑 같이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와, 감사합니다. 제육볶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인생제육. 와, 장난 아니에요. 이 윤기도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고기가, 야, 이게 왜 이렇게 많아요? 일단 이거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요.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와. 케밥 신내 라카 아니라 <laughs> 진짜 불향이 나는데 이거 되게 맛있네요. 와. 아, 죄송합니다. 밖에서 사람들이 쳐다봐가지고. 음. 음. 와. 와, 이거 진짜 이거 메인인데 오늘? 야, 이거 치워야 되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제육볶음? 야, 인생집 고대안암점의 인생제육 진짜 맛있네요. 일단 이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그 다음에 되게 숙성을 잘했는지 연육을 잘했는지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불맛이 나는데, 야, 이거 완전 요물이네요. 장난 아니고 양념도 되게 맛있어요. 와, 저희 그동안 수없이 많은 방송인들이 오셨죠. 기밥님, 상해기님, 야식이님, 말리님, 먹갱님, 윤호님, 정말 삼십만 이상의 유튜버 분들이 오셔서 이 제육볶음을 드셨습니다. 와, 제육볶음 진짜. 음, 야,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미세먼지 드링킹 하겠습니다. 야, 진짜. 자, 여러분들 미세먼지 드링킹 하겠습니다. 음, 아시죠? 아, 와, 진짜 맛있네요. 와, 와, 이 제육볶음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와, 말이 안 나오네. 음, 안 보이시죠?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진짜 제가 먹어본 제육 중에 원탑입니다. 고기도 되게 부드럽고 불맛도 들어가 있고 양념이 진짜 감칠맛 나면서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와, 괴물 제육으로 유명한 인생 제육을 먹게 됐는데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음. 화면으로, <clears throat> 화면으로 보면 모릅니다. 진짜 먹어봐야 알아요. 아, 근데 이 전보도시락이 <clears throat> 어? 목소리 약간 대통령 목소리가 나는데요? 대통령님 중에 이명박, 이명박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인생 제육볶음입니다. 드셔보십시오. 음. 렌즈 옆에 <clears throat> 마요네즈 좀. 어, 뭐야, 뭐야. 아, 아. 앵글 담당, 앵글 담당 빨리 출동. 야, 핸드폰 떨어졌어. 왜 이래? 근데 왜 그러지? 왜 떨어졌지? <clears throat> 아까 처음과 같은 앵글로 만들어주면 되는데. 대참사! 내 앞접시 없어졌어요. 마요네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냐면 <clears throat> 이 마요네즈 왜 준비했을까요? 러시아 분들이 이 마요네즈를 이용해서 이 도시락을 먹었다고 합니다. 오! 와, 진짜 진짜 마요네즈 살찌는 맛이다. 이 마요네즈랑 도시락 같이 먹었을 때 따로 벌크업 안 해도 됩니다. 저 한 병은 안 취하거든요. 음, 이 제육볶음에 한눈 팔아서 이 전보 도시락에 집중을 못 하겠네요. 그만큼 이 제육볶음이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대박이에요. 이거 꼭 드셔보세요. 와, 이거 손가락에 있는데 밖에 분들이 이 가게를 한 번씩 보시는 것 같아요. 너무 창피해가지고. 아, 또 미래에 백만 이렇게 작은 거에 휘둘리면 안 되는데. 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와, 왕뚜껑 맛이에요. 와, 그리고 먹으면 먹을수록 밀가루, <laughs> 밀가루 맛이 올라오는데, 여러분들 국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국물.
와, 여기 인생 제육이랑 인생 콩나물국밥 있는 거 아시죠? 인생 콩나물국밥 국물에 너무 밀리는데? 아, 인생 콩나물국밥이 더 맛있는데 어떡하지? 음. 여러분들 진짜 먹는 데까지 먹었는데 이렇게 음식이 좀 남았네요. 이 제육볶음은 너무 맛있으니까 제가 따로 챙겨갈 거고, 그 다음에 아, 이 라면 너무 아깝네요. 지금 이 순간에도 아프리카에서는 아이티에서 진흙쿠키를 먹고 있으면서 되게 힘든 나날을 보내는 아이들이 있을 건데요. 제가 그 진흙쿠키 먹는 아이들 생각했으면은 너무 나쁜 짓을 한 것 같네요. 이 남은 음식물들 정말 아깝고 제가 부대찌개 만들면서 좀 먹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양손으로 먹고 끝내겠습니다. 양손잡이의 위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음. 안녕.